저는 저런 말 한 적 없습니다.
2009년 4월 31일 기억하십니까?
2009년 4월 30일.
네.
노무현씨, 당신은 더 이상 대통령도 사법고시 선배도 아닌 그저 뇌물수수 혐의자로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요. 예. 제가 지금 저런 말을 했다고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
네.
저런 말 한 적 없습니다.
제가 그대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저의 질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우병우 씨 당신은 더 이상 민정수석도 아니고 검사도 아니고 그저 최순실 국정농단의 조연으로 검찰 농단의 역을 맡아 사욕을 채운 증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.